행복한 아침입니다. 11월 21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여호와를 찬양하는 것은 즐거운 일입니다. 주의 이름을 노래하는 것은 행복한 일입니다. 시편 92편 1절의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읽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 찬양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찬양을 듣거나 부르는 것을 자주 하십니까? 저는 딸 주은이가 찬양 봉사 활동을 하며 행복해하는 것을 자주 봅니다. 일하는 것도 힘들 텐데 시간을 내고 돈을 들여 교회를 방문하며 찬양 봉사의 일을 즐겨하는 것을 보며 아버지로서 고맙고 기특하게 생각합니다. 행복하면 웃게 되지만 반대로 웃게 되면 행복해질 수 있다는 말도 80% 이상은 맞다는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저는 이 말이 찬양에도 비슷하게 적용되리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깊은 신앙심이 찬양을 하게도 하지만 찬양을 하다 보면 신앙심이 깊어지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욱 커질 수 있다고 말이지요. 우리의 입에서 찬양이 끊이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귀에 찬양이 늘 넘치기를 바랍니다.